시편 사십사 편은 다른 시편들과 다르게 우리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 시는 시인 한 사람의 개인적인 고백이나 기도가 아니라 공동체의 고백 혹은 민족의 노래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이 지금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 구 절 이후 시인의 고백을 통해서 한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시인의 고백 속에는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욕을 당했다, 대적들에게서 돌아섰다, 탈취하였다, 넘겨주셨다, 흩으셨다, 헐값으로 파셨다, 이웃에게 욕을 당했다, 조소하고 조롱했다, 이야기거리가 되었다, 머리 흔들림을 당하게 되었다, 능욕과 수치가 있다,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를 듣는다, 승냥이의 처소에 밀어넣으셨다, 사망의 그늘로 덮으셨다. 이런 표현들입니다. 우리가 그냥 쉽게 이해해도 부정적인 표현들입니다. 시인이 지금 자신이 처한 상황에 대해서 느끼고 경험한 바를 고백한 것입니다. 이런 고백들로 보면 시인과 그들의 공동체는 대적들과의 전쟁에서 크게 패배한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그 결과로 노예로 잡혀갔으며 여러 나라로 그 사람들이 흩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인은 왜 우리가 이렇게 전쟁에서 패배하고 망하게 되었는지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는 듯 합니다. 시인은 십칠 절과 십팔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잊지 않았고 주님의 언약을 깨뜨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닥쳤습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주님을 배반한 적이 없고 우리의 발이 주님의 길에서 벗어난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야 합니까? 라는 것이지요. 성경에서 특별히 그리고 구약에서 여호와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들에게 약속하시기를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그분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면 형통하게 하겠다, 그리고 복을 주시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런 말씀과 그런 약속들이 구약 곳곳에 있습니다. 우리가 역대기를 읽으면서 선한 왕과 악한 왕들의 생애를 보았고, 특별히 전쟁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였을 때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을 때 그 결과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도 우리가 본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 자신도 그리고 자기 민족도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겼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지켜 행하였는데 왜 전쟁에서 패배하고 우리가 큰 고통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가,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왜 주께서 우리를 버리시고 전쟁 중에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셨는가 하고 여호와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시인의 고백처럼 정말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았는지, 말씀을 잘 지키며 살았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의로운 욥처럼 자신이 겪는 고난이 충분히 이해되지 않고 납득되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한편으로 이들이 실제로는 하나님 앞에서 악한 자로 살아가고 범죄하며 살아갔지만 스스로는 선하게 살고 있다고 자기 자신을 속이는 자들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것들은 시인의 고백에서는 우리가 충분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고백 가운데서 한 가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이 시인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그 혹은 그들의 믿음을 조금 엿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또 어떻게 자신의 백성들에게 일하시고 또 역사하시는지 알고 또 믿고 그대로 고백하는 자들입니다. 일 절과 일 절에서 삼 절에서 이 시인의 고백을 우리가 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자기의 조상들을 구원하셨고 또 지금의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서 살게 하셨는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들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행하셨다는 것을 믿음으로 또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서 팔 절에서는 과거의 조상들을 구원하시고 복주신 하나님이 오늘날에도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믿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 절과 육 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전쟁을 앞두고 자신의 군대와 자신의 칼과 자신의 힘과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께 속해 있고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는 분이신 것을 믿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으로 전쟁을 앞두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역대기를 보면서 전쟁을 앞둔 남유다의 위대한 왕들에게서 보았던 그러한 믿음의 고백과 비슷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향한 이 시인의 믿음이 결코 연약하다고 우리는 볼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신앙과 믿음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시인의 공동체, 시인의 나라는 전쟁에서 심각하게 패배하였습니다. 칼과 군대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여서 출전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도리어 너희의 신은 어디에 있느냐라는 조롱만 듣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시인은 이 모든 상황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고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 시인의 기도 가운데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구 절에서 주께서 우리를 버리셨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서 주님 깨어나십시오. 어찌하여 주무시고 계십니까? 고난과 억압을 당하고 있음을 어찌하여 잊으십니까? 그리고 이십사 절에서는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신과 자기 민족이 처해 있는 상황이 마치 하나님께서 주무시고 계시고 또 자신들을 기억하지 않으시며 관심이 없으시고 또 함께하지 않으시는 상황이다라고 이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민족을 향하여 얼굴을 숨기고 계신다라고 느끼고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얼굴을 숨기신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대체로 그분의 임재를 거두어 가신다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십오 절에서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시편 십삼 편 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나를 영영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언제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또한 시편 십 편 일 절에서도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라고 고백합니다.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보면 성경의 저자들이 마치 하나님이 숨으시는 것만 같은 상황이, 상황 가운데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나의 기도가 상달되지 않는 것 같으며 이전에 누리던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내 삶에, 오늘 내 삶에는 더 이상 있지 않다고 느껴지는 것입니다. 나에게 무슨 잘못이 있었는지 내 삶을 돌아보고 또 내 마음을 살펴보아도 도저히 그 이유를 알지 못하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이 시편의 시인과 그 공동체도 그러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숨기신 것 같은데 그분의 임재를 우리의 민족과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서 거두어 가신 것 같은데 도무지 그 원인과 그 이유를 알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만약 죄라도 우리가 지었다면, 그래서 그것을 알게 된다면 온 민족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할 것인데 그것을 알지 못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러할 때에 어떻게 해야 합니까? 시인의 부르짖음에서는 우리가 그것을 충분히 알 수가 없습니다. 이들도 자신이 처한 상황에서 하나님 도대체 어디에 계십니까? 라는 외침, 그런 부르짖음으로 이 시가 끝이 납니다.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다시 찾아가셨는지, 아니면 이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서 벗어나 버렸는지, 여호와 하나님을 실망하고 그들을 떠났는지를 충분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 삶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얼굴을 감추실 때에, 하나님께서 친밀함을 거두어 가실 때에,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느낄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진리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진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것은 마치 하나님이 떠나신 것 같고 멀리 계신 것 같고 우리에게서 그분의 얼굴을 감추신 것 같으나 진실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시인의 고백처럼 구원하시고 약속의 땅에 이르게 하시며 승리하게 하시고 형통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어제도 저는 시편 사십삼 편의 말씀을 나누면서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셨고 또 세상 끝날까지 함께 계시겠다 약속하셨으며, 그리고 성령님께서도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 그것이 진리이고 사실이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원수는 우리가 우리의 느낌만을 따르도록 하게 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시는 것 같다라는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계속 자라게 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분리시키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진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얼굴을 감추시는 여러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 하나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감추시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무엇을 할 것인지 보기 위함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이 멀리 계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에도 실제 그러한 것이 아닌 우리의 느낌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생각입니다. 그럴 때에도 이 말씀을 믿는가, 이 진리 위에 우리가 굳건히 서 있는가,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이해할 수 없는 일들, 또 납득할 수 없는 일들, 그런 고통과 시련과 어려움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가? 하나님이 정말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가? 나와 함께 하시는가? 혹은 내가 무엇을 잘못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벌을 주시는 것은 아닌가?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시고 그래서 나를 떠나신 것은 아닌가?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얼마나 우리의 삶이 고통스럽고 어려우면 우리 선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비록 우리가 완벽하게 이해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분의 얼굴을 우리에게서 감추실 때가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잘못도 아니요, 우리를 하나님께서 미워하기 때문도 아니며 하나님이 선하지 않으시기 때문도 아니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느낄 때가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성도님들은 어떠십니까? 요즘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의 삶 가운데 얼굴을 감추시는 것 같다. 그분의 임재를 거두어 가시는 것 같다. 이제는 은혜를 베푸시지 않으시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느끼고 또 판단하시는 분이 혹시 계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삶을 그렇게 느끼고 판단할 때라도 우리가 보는 것과 듣는 것과 느끼는 것을 믿고 고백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진리로 여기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진리만을 온전히 믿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찾고 그분의 얼굴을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시인이 고백했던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 당신이 도대체 어디에 계십니까? 라고 그분을 찾고 그분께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들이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때에 또 우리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더 이상 기다리지 못하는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다시 임하시고 찾아오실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에게 더 큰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겪었던 고통의 시기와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즐기지 못했던 그러한 순간들을 하나님 안에서 이해하게 될 것이고, 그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어떠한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그런 시간들이 우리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될 것입니다. 세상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로 인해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삶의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 우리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더 추구하고 더 찾고 더 기대하고 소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셨고 또 지금도 함께 하시며 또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하실 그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분과 교제하고 그분과 친밀한 관계 가운데 거하는 모든 동래제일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우리의 느낌과 또 우리의 생각과 우리가 판단하는 것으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다라고 고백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고난과 고통과 힘듦과 어려움으로 인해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시는 것 같다. 하나님 우리에게 자신의 임재를 거두신 것 같다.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고 우리에게서 얼굴을 숨기신 것 같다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판단할 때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과거를 돌아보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셨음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을 향해서 의문과 의심을 품었을 때에도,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침묵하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 우리를 항상 지켜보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와 함께 하셨던 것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신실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성실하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어떠함과 관계없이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그 사실 가운데 우리가 깊이 뿌리 박힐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것만을 우리가 믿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원수의 음성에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분리시키고자 하는 그 원수의 음성을 우리가 듣고 따르지 않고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또 우리가 어떻게 느낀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심을 우리가 믿고 그 진리 가운데서 흔들리지 아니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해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필요, 필요를 미리 아시고 때에 따라 우리를 도우신 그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 하나님 우리가 계속해서 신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더욱 의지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을 더욱 둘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한다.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한다. 고백하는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